반갑습니다. 아투아타입니다. 음, 칠월 십오일 기법 종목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지수는 딱히 뭐 볼 게 없으니까 그냥 생략하고 어, 넘어갈게요. 음, 일단 리뷰를 먼저, 예, 리뷰부터 보면 지금 칠월 구일까지 리뷰를 했었고, 어, 이제 칠월 십일 잡혔던 네 종목, 어, 한전산업, 에스엔티에너지, 경창산업, 우양. 음, 에스엔티에너지는 목표가 다 나왔고, 한전산업이, 아, 이게 진짜 어쨌든 이건 본탈로 나오는 게 맞습니다. 예, 뭐 목표가 이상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냥 본탈로 마감을 하는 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얘는 본탈로 그냥 마감하는 게 맞고, 이게 이날 악재가 떠가지고 갑자기 그냥 훅 밀려버렸었죠, 장중에. 음, 어쨌든 이제 원전 대장주였기 때문에 음, 확실히 목표가는 달성은 하는데 일단은 안전이 먼저니까, 예, 손실 없이 분탈. 그 다음이 경창산업도, 예, 목표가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어, 그 금요일날 영상 녹화에도, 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지금 이 차트상으로는 목표가가 달성이 안 됐잖아요. 근데 어, 이날 제가 금요일날 영상에, 예, 말씀드렸는데, 음, 목요일, 목요일날, 어, 그렇죠. 목요일 칠월 십일일날 일추매가 된 다음에 그냥 종가는 영 플러스 영, 영, 그러니까 살짝 약 그 강보합으로 이제 끝났었어요. 근데 시간에서, 네, 목표가 그 이상으로, 예, 슈팅이 나왔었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이유는 못 찾겠는데 금요일날 시가가 그냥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이날 목요일날 이미, 예, 목표가가 달성이 됐었고, 음, 그래서 에스엔티에너지랑 경창산업은 완료가 됐고 한전산업도 완료가 됐는데 얘는 그냥 본탈로 마감이 된 거고 원칙대로. 예, 손절 원칙은 반드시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한전산업처럼 올라오기도 하지만, 네, 올라오기도 하지만 어, 안 올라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 뭐야, 본전 근처까지 왔다가 그냥 하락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잃지 않는게 먼저라는 거. 네. 그 다음이 우양인데, 우양이 지금 아이고, 딱히, 에, 움직임이 없죠. 지금 칠천이백사십 원, 그리고 어, 칠천, 아마 일추매가 된 것 같은데, 음, 어? 육천팔백이십 원이면 이추매까지 됐나?
아, 아직 이 추매는 안 됐네요. 일 추매가 된 상태고, 어, 지금 일 추매 평단가가 칠천백팔십 원. 네, 요거는 오늘 일단은 실패가 아마 뜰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그 말씀을 드릴 때 이 에프알 기법은 D 플러스 사 일이, 예, D 플러스 사 일까지 놓고 봤을 때가 확률이 좀 높았거든요. 그래서, 어, 내일까지 한번 좀 더 지켜보시다가, 예, 터는 걸로, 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음, 일단 에프알 자체가 기법 자체가 통계가, 예, D 플러스 사 일까지가 좀 많았기 때문에 일단은 기법은 실패로 그냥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 칠월 십일일자 네 종목에서는 두 종목이 성공이 나오고, 예, 이것도 성공은 나왔는데 어쨌든 손절 원칙대로 본탈, 우양은 실패가 뜨겠네요. 대략 마이너스 한 일, 이 퍼센트 좀 되겠네요. 음, 그 다음이 칠월 십일일은 없었고, 예, 이날은 쉬는 걸로 했었고, 그리고 어제 잡혔던 것 중에서 네, 에스와이가 굉장히 좋았죠. 아, 그리고 제주맥주 설명을 하나 드려야 돼. 제주맥주는 오늘 당일로 끝났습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자기 투매가 나오더라고요. 예, 투매가 나왔다가, 네, 투매가 나왔다가 그 본탈 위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평단가 위까지 왔어요. 그래서, 어, 삼 추매 기준 천칠백팔십사 원. 예, 이거 올라갔었는데 어쨌든 이것도 그냥, 예, 본탈로, 예, 손절 원칙대로 끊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예, 물론 그 이후에 뭐 기봉이라는 기법 자체가 확률이 좀 높기는 한데, 음, 어쨌든 원칙대로 그냥 이거는 본탈로 마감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게 안전해요. 그 다음에, 음, 이게 에스와이, 그러니까 에이치비솔루션이랑 이렌텍은 현재 진행 중이고요. 어, 근데 에이치비솔루션을 보실 때는 이게 약간 오늘도 보니까 대장격이 에이치비테크놀로지입니다. 같은 그거거든요. 회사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비테크놀로지랑 에이치비솔루션. 근데 에이치비테크놀로지가, 음, 대장격이고 에이치비솔루션이 쫄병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에이치비테크놀로지가 오늘 육 퍼센트를 뛰었는데 얘는 삼 퍼센트가 끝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예, 요거 보시면서 대응을, 예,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렌텍은 뭐 딱히 움직임이 없어서 그냥, 예, 일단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진행 중에 있고, 어, 오늘 그 에스와이 스틸텍이 굉장히 좋았어요. 시가가 이제 높게 떠주고, 어, 이게 그 금요일 날 어, 시간 외에서는 예, 마이너스였거든요. 예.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예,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시가가 구 점 구 퍼센트가 확 뛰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완전 뭐 정말 이런 건 thank you thank you거든요. 예. 아침에 이렇게 띄워주고, 예. 음, 이게 오늘 보니까 그러니까 웃겼던 게 이게 트럼프 피격 관련이더라고요. 예. 트럼프 그 대통령 후보가, 예, 트럼프가 이제 피격을 당하면서 예, 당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어, 얘네들이 쭉 뛰었어요. 일신석재, 인디에프, 음, 에스와이, 그 다음에 뭐 다산 네트워크스, 얘네 전체적으로 얘네가 다 뛰었거든요. 어, 여기 얘네들은 원래 남북경협주였고요. 예, 일신석재나 인디에프, 그 다음에 에스와이 데모, 얘네들은 우크라이나 재건. 예, 근데 트럼프가 뭐 당선이 되면은 뭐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끊겠다, 뭐 이런 그런 얘기. 하여튼 참 엄청 잘 갖다 붙이죠, 세력들은. 예, 어쨌든 그런 이유로 해서 지금 상승이, 예, 집단 쪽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당분간은 또 움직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추가 상승은 아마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예, 어, 어쨌든 칠월 예, 십이일까지 음, 네, 리뷰를 여기까지 하고 오늘 칠월 십오일 기법 종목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점심 때 돌려봤는데 뭐 딱히 많지는 않더라고요. 음, 일단 태성은 에이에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태성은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집단성은 아니었어요. 그냥 개별주로 뛰었는데 어쨌든 뭐 상승할 때 거래 대금이라던가 뭐 상승폭 이런 것들 괜찮기 때문에 일단 에이에프 기법 믿고, 예, 일단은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 뭐 밑꼬리를 크게만 안 달면, 예, 아마 에이에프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에이에프투는 해당이 안 되고 없고, 비티에스 없고, 에스에프가 안 되고 안 되고, 음, 와이엠텍이 에스에프에 해당이 됩니다. 음, 이거는 저걸로 뛰었었어요. 그때 그 뭐지, 이에스에스인가? 예, 그 저, 전력 저장, 그 뭐야, 배터리 같은 거, 예, 전력 저장 장치, 예, 이에스에스. 이때 음, 같이 이제 뭐 얘네, 얘네들하고 같이 뛰기는 했는데 뭐 테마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거래 대금이라던가 어떤 이런 탄력성 같은 걸 봤을 때는 일단은 자리도, 예, 차트의 위치도 굉장히 괜찮아 보이죠. 오십이 주 신고가는 아닌데 첫 번째 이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이런 이평선들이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확산이 나온 거기 때문에, 예, 보통 주가가 보통 기본 원리가 밀집과 확산이잖아요. 예, 밀집이 되면은 위로든 아래로든 이제 확산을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예, 특징이 그거는 어떤 주가의 성향이라서, 예, 그 다음에 다시 또 확산이 되면은 다시 또 밀집을 하려는 성향이 있는 거고, 그래서 파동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어쨌든 간에, 어, 와이엔텍은 첫 번째 어떤 상승 이후에 나오는 그 눌림, 눌림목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에스에프에 해당이 되고 있어서, 잠깐만요. 음, 네, 아직까지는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밑꼬리를 좀 뭐 더 달, 달거나 너무 많이 밀려버린다거나 그러면은 아마 제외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음, 일단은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게 좀 테마만 좀 괜찮으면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 눌리더라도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만 좀 테마가 좀 약해서 그게 조금, 예. 어쨌든 에스에프투, 에스에프투, 아니, 뭐야, 에스에프투. 음, 두산, 이거는 해당이 안 되는데, 얘는 진짜 뭐 이만큼 뛰어놓고 이만큼 내려가고, 이게 시가총액이 무려, 예, 거의 칠조 원이나 되는 애인데, 참. 네, 우리나라 증시는 좀 그래요. 어쨌든 얘는 해당이 되지는 않습니다. 음, 이피에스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음, 제주맥주도 해당은 안 되고, 피에스원, 휴림로봇, 예, 안 되고, 대동기어, 대동, 대동기어가 피에스원에 해당이 됩니다. 음, 대동기어가 며칠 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죠. 요거 대동스틸이 뛸 때 갑자기 여기 이 대동그룹주가, 예, 그러니까 금요일날 말씀드렸었네. 예, 대동스틸이 혼자 금요일날 이렇게 살짝 상승이 나오길래 봤더니 대동그룹주가 그때 뛰었거든요. 그래서 대동그룹주가 좀, 예, 같이 뛰었는데, 내 대동기어가 대장격이에요. 대장격이고 농기계입니다. 그리고, 어, 대동기어가 예전에 그 트럼프 관련 주였었거든요. 그래서 트럼프의 뭐 당선이 뭐 이제 지지율이 올라갔다 뭐 그러면은 좀 상승이 나오고 그랬었어요. 어쨌든 간에. 음, 어쨌든 요것도 일단 대동기어는, 어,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조금 찝찝한 거는, 어, 제가 그 금요일에 말씀드렸나? 하여튼 영상을 이거 종목 차트를 얘기를 할 때, 어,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로 바뀐 초기는 조금, 예, 좀 조심스러운 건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게 맞고요. 예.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잖아요. 그래서 역배열로 바뀌고 나서 지금 채 이제 겨우 한 달 정도가, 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음, 일단 자리적으로 그리 좋지는 않아요. 예, 자리적으로는 차트의 어떤 이 포지션은 별론데, 음, 일단은 이 집단으로, 예, 뛰었던 것과, 예, 그 다음에 대동기어가 그래도 어쨌든, 예, 이 대장격으로 움직였다라는 점. 예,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손절은 얘는 칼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D 플러스 삼 일, 예, 칼같이, 예, 손절의 원칙, 그 다음에 뭐 추매 하시고, 예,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기법에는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음, 물론 이렇게 지금 이 역배열 초기라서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또 몰라요. 얘네 이 그룹주, 대동 그룹주들이, 음, 다시 한번 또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주가는 아무도 몰라요. 예. 보자. 그냥 통계적으로, 예, 기법의 어떤 통계, 데이터를 믿고, 예, 그냥 가는 겁니다. 피에스투는 지금, 어, 안 되고, 안 되고, 예, 다 안 되고, 예, 없습니다. 없고, 피에스쓰리 없고, 어, 파이브 없고, 오 점 일 없고, 식 없고. 음, 여기는 이거는 안 되고, 코스피 이백이라서 안 되고, 어, 지금 잡히는 종목이 딱히 없네요. 한전산업 이거는, 예, 해당이 안 되고, 아, 이거는, 예, 단기, 예, 세 번째 돌파, 예, 안 되고, 위험한 자리라서 일단 패스를 합니다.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음, 얘가 해당이 되는데 이게 코스피 이백이라서 일단 제외는 할 겁니다. 다만, 어, 코스피 이백이라던가 코스닥 백오십들이 그 종목들이 음봉 기법에는 잘 들어맞지가 않는데, 음, 양봉 기법에는, 예, 확률이 잘, 얘네들도, 예, 그 목표가 이상 달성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다만 이제 뭐 기법 통계상으로는, 예, 제외 조건에 그냥 넣어놨으니까 일단은 관심만 그냥 지켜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라이콤 해당 안 되고, 티에이피, 에스와이 스틸텍이, 음, 다시 한번 잡아볼 만할 것 같긴 한데, 아, 어쨌든 윗꼬리가 너무 길죠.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내려와 주면, 어, 내일 하락을 하면 기법에 잡힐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어, 포차 종목 하기에는 조금, 예. 음, 에이피에스 없고 에프알 없고, 음, 에프에스엔은 해당이 안 되고요.
어, 종목이 다음 없었나? 알티피 안되고, 해당 없고, 해당 없고, 안되고, 어, 안, 해당이 안되고, 음, 이거 비피 일단 패스. 코롱에도 안되고, 기준봉에도 뭐 딱히 오늘도 딱히 음, 딱히 없어요. 음, 에스와이 스틸텍, 그리고 아, 얘네들이 오늘 좀 뛰었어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예, 그, 음, 그 에스티오잖아요. 증권형 토큰 관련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뭐 서울옥션, 케이옥션, 그다음 갤럭시아 에스엠 이렇게 네 종목이 오늘 조금 뛰긴 했는데 자리 자체가 아마 오늘 보면서 넣어놨을 거예요. 근데 밑에 넣어놓은 것 같은데, 예. 자리 자체가 좀 좋지를 않아서 음, 그냥 예, 지켜만 예, 보는 걸로 해서 넣어놓기는 했습니다. 그냥 그래서 뭐 딱히 의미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의미 있는 자리는 아니라서 일단은 빼고, 어, 오늘 집단성 테마주는 얘네들입니다. 예, 얘네들이 아마 또 돈이 이쪽으로 살짝 쏠려서 또 상승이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예, 얘네 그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이 조금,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테마투, 예, 전쟁 복구, 예, 동일 고무벨트도, 예, 굉장히 세게 뛰었고, 음, 그 다음에 얘네들, 그 다음에 삼부토건은 항상 원래, 네, 이거는 워낙 아, 잡주스럽게 움직이고요. 음, 그래서 만약에 한다고 하면 그냥 에스와이 스틸텍, 에스와이, 그 다음에 데모, 요 세 개 종목 정도가 좀 그래도 괜찮아 보이고요. 한미글로벌도, 예, 자리는, 예, 좋아 보입니다. 얘도 이제, 예, 굉장히 장기 하락을 했죠. 그래서 장기 하락을 했고, 어, 아마 또 한번 뭐, 어, 상승이 뭐 크게는 아니어도, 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쪽으로 테마에 엮이고 움직일 수 있는 거니까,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했던 애들은, 예, 또 해먹어요, 세력들이. 예. 음, 어쨌든 오늘 음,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잡히는 종목이 많지는 않은데, 네, 오늘도 좀 포착을 장 막판까지, 예, 잘 지켜보다가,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투아타였습니다.